나의 모종판들이 잘 크고 있습니다. 옥수수도 제법 컸죠. 더 키워서 이거는 심을 거예요. 더 키워야지. 다 더 키워야지. 요거 토마토 좀 많이 컸네요. 어저께는 완전히 이파리 다른 거 두 개, 떡잎 두 개만 살짝 나왔었는데 많이 컸네요. 여기는 오이. 오이 이제 속에 싹이 보이죠. 저 큰 거는 두 개는 떡잎이에요. 이것도 큰 거 두 개는 다 떡잎이고 이제 안에서 싹이 이제 나오고 있어요. 이건 호박. 두 가지 호박이에요. 하나는 맷돌 호박인가 그런 거고, 하나는 그냥 호박. 파란 호박. <laughs> 그런 거예요. 다 어디다 심어야 될지 모르지만 아무튼 크면은 내가 어디라도 갖다 심어야지. <clears throat> 오이는 빨리빨리 키워서 옮겨 심어야 돼. 오이 다 죽어서 하나밖에 안 살았어. 얘네 키워서 그냥 심어야겠어요. 살 필요 없이. 날씨가 얘네가 좀 크면 일주일만 있으면 많이 클 거 아니에요. 그때 옮겨 심어야지 뭐. 한 열흘 있다 심어야겠다. 열흘이나 일주일. 제법 컸어요.